안녕하십니까, kimjjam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마이크를 샀었는데 또 샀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촬영 중인 그 기계가 소니 미러리스고요. 소니 미러리스크의 음질이 영 마음에 안 들어서 음질을 좀 더 보강하기 위해서 제품을 샀습니다. 제품명은요, 영어 모르는데 아유 참, 이씨엠 엑스와이에스티 일 엠입니다. 길기도 길다. 제품 뭐 그냥 그 핫슈 타입 마이크죠. 제품은 제가 미리 한번 개봉을 했는데요, 촬영 때문에 다시 넣어 놓은 거예요. 대충 열어서 보시면 뭐 설명서, 파우치, 그 다음에 이게 그 바람소리 감소해주는 그 잡음 감소 뭐 이런 거죠. 뭐 치-, 침 튀기는 것도 방지해주고, 삼 점 오 밀리미터 연장 케이블요. 그러니까 기존에, 어, 마이크 그 녹음 마이크에서 입력된 소리가 아웃 단자, 여기 마이크 아웃 단자에 꼽아서 다른 장자, 다른 장치 마이크 입력 단자에다 꼽으시면 된다는 말이죠. 외장형 마이크가 되는 거겠죠. 안 쓸 겁니다. 그 다음에 파우치. 아, 이게 좀 재질이 별로다라고 생각했는데 안에는 또 약간 실크 아닌 실크 같이 매질매질하게 돼 있네요. 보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요게 그 제가 열어서 한번 봤었는데, 어, 이게 되게 두툼합니다. 두툼해. 이 뭐 바람 소리에 이런 노이즈는 잘 잡을 것 같은데 반대로 소리가 좀 감소될 것 같은 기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도 늠름합니다. 어, 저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 영상용 카메라는 마이크 입력 단자가 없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마이크가 몇 개 있는데도 꼽을 데가 없으니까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 핫슈에 꼽아서 쓸 수 있는 마이크가 소니에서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핫슈에서 이제 꼽아서 저는 이제 그 핀 마이크로 그 목 있는데 차고 이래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는 아직 장비를 살 수가 없어서 이 마이크로 대체해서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가 보시면 이렇게 전면에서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백팔십 도까지는 아니고 한 백칠십 도 맞나요? 설명서 나오나?
백이십 도 여기 나옵니다. 백이십 도, 백이십 도, 백이십 도까지 와이드 앵글로 되니까 제가 지금 촬영하는 곳이 약간 밀폐형 공간이라서 뭐 백이십 도 쓰면 잘 녹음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이게 은근히 좀 무거워요. 그래서 약간 아, 그 플래시, 이게 핫슈에 들어가는 거니까 플래시로 따지면 플래시에 배터리를 넣은 정도의 무게 얼추 비슷하게 나갈 정도로 무거워요. 그러니까 이게 부러질 우려가 있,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상에 보시면 여기가 고무 재질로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약간 부러지는 걸 막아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, 어, 핫슈 고정 타입이고요. 제가 이거 찍은 소리에 대한 녹음을 할 수 있으면 여기 편집해서 같이 넣고요. 아니면 이, 도, 이 리뷰 이후에 나올 것들은 다 이 마이크로 녹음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전에 거 한번 들어보시고 또 이, 요, 이 이후에 찍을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, 마이크가, 이 마이크는 이런, 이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, 요렇게. 아, 그리고 요 바람막이가 또 아이디어가 좋은 게 있어요. 여기 고무끈 보이시죠? 이 고무끈이 이렇게 집어넣어서 집어넣은 다음 고무끈으로 이렇게 잡아, 이렇게 잡아요. 그러니까 요, 요, 이렇게 놔, 넣어서 고무끈으로 이렇게 잡아서 그다음 핫슈에 연결. 아, 이거 아이디어 좋아요. 안 빠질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귀엽기도 하고요. 지금까지, 아유, 모델명 긴데 ECM-XYST 일 엠에 대한 오픈기였습니다. 뭐 사-, 아까도 말했듯이 사용기는 이제 제가 쓸 거니까 목소리가 잘 나오면 이, 이 마이크를 쓰고 잘 나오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감사합니다. 다음엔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